예.
아닌데.
찬이랑 세구가 진짜 그 뽀짝한 이모티콘 같은 거 있잖아. 약간 하찮은 그림? 그런 거 되게 멋있더라.
아, 나 그런 거 좋아해.
찬이랑.
나 그런 거 진짜 좋아해.
버건이도. 버건이 약간 오타쿠 같은 거 많이 써. 그 애니 캐릭터 같은 것도 많이 써요.
<laughs> 표정 모임?
오타쿠 같은 게 뭐야? 오타쿠 같은 게 뭔데? 오타쿠 같은 게 있는 거야?
응.
세상에! 오타쿠 같은 게 뭔데? 오타쿠가 뭐가 어때서?
왜 너가 발끈해?
아니 세상에.
왜 찬이 너가 발끈해? 버건이가 오타쿠 같은 거 쓴다고 하는데 왜 너가 나한테 뭐라는 거지?
<laughs>
버건이 약간 오타쿠 같은 거 많이 써. 그 막 애니 캐릭터 같은 것도 많이 써요.
이 발언은 조금 충격일지도?
<laughs> 왜 너가 충격인데?
진정하세요, 오타쿠님.
별거 아닌데 진짜.
기대된다. 진정하세요, 오타쿠찬.